달콤커피와 콜라보를 진행한 첫날, 주인장은 마음을 다스릴 겸 청계천이 있는 청계광장점으로 향했고 그곳에 꾸며진 각종 모모토 캐릭터들과 귀여운 방과 후 디저트부의 티타임 포토존을 보고 왔다. 아니 근데 이게 웬걸, 15일 스승의 날 기념으로 수량한정 우표에 카네이션까지 준다는 게 아닌가. 이제 다음 주면 1.5주년 페스티벌의 흑우팩도 더 사야 하는 주인장은 눈물을 머금고 스승의 날 재방문은 포기하기로 했다.
あれ、先生いつ来 た？
유하! 오늘은 밀레니엄의 혁신적인 최신형 기능 속옷 지퍼를 입고 있는 에이미를 알아보도록 하겠다.
得意現象 捜査部のエイミ。
이름 이즈미모토 에이미, 나이 15살, 키 167cm, 생일 5월 1일, 취미는 멍때리기와 음악 듣기이며 선호하는 선물은 멍때리기 좋은 쓸데없는 물건들과 음악을 듣기 위한 에어팟 오르골이다. 사용하는 총기의 이름은 다목적 전술 시행도구로 도어 브리칭에서부터 초현상 대응까지 가능하다고 하며 원본 모델은 스파스 12로 추정된다.
心構わず脱ぐなっ て何回も指摘された。
에이미의 모티브로 추측되는 건 이종 연구기관, 초끈이론, 핵분열 정도가 있는데 이종 연구기관은 물체의 열적 상태를 나타내는 물리량의 법칙인 엔트로피 법칙을 위반하는 가상의 연구기관으로 에이미가 툭하면 덥다고 벗으려 하고 효율을 무엇보다 중시해 주변 학생들과도 어울리지 못하는 점, 그리고 EX 스킬도 자가회복이기에 가상의 연구기관인 이종 연구기관으로 추측되며 초끈이론 같은 경우 에이미의 성씨를 직역하게 되면 화합의 샘 혹은 근원이 되기에 우주와 자연의 법칙의 모든 것을 하나로 설명하려는 이론이 만물이론과 뜻이 통하지만 아직 가설 단계인 초끈이론으로 추측되며 에이미가 아직 1학년인 점과 다른 학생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점도 아직 초끈이론이 가설 단계이기에 그런 것이라고 추측된다.
暑い時は体温調節をするのが自 然な行動なのに、みんなどうしたのかな。ここ少し暑くない？
마지막으로 핵분열이 모티브로 추측되는 이유는 핵분열이 발생 시 에너지의 효율성 하나만큼은 끝내주기에 에이미가 전투로 입는 작은 상처는 신경도 안 쓰고 오로지 효율성만 따지는 성격으로 설정된 걸로 보이며 에이미의 EX 스킬 사용 시 나오는 분홍색 빛기둥이 핵융합로를 가동시킬 때 나오는 현상과 비슷하다.
行動 再解 析。適用完了。かけるのは支援をお願い。
그러므로 에이미의 모티브 또한 밀레니엄답게 머리 아프니 나머지는 다들 개인이 생각하는 모티브가 맞는 것으로 하고 지금부터는 에이미의 초현상적인 TMI를 알아보도록 하자. 첫 번째, 에이미를 처음 보는 선생님들은 종종 에이미를 단발 캐릭터로 오해하지만 엉덩이까지 오는 머리를 뒤로 땋은 장발 캐릭터다. 두 번째, 다른 학생들한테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에이미지만 선생 앞에서는 감정을 꽤 많이 드러낸다.
세 번째, 에이미는 열이 많아서 그런지 좁은 공간을 싫어한다.
ん？こ こで着替えちゃダメ？更衣室は狭くて面倒なのに。
네 번째, 에이미는 의외로 노래를 잘 부른다. 적에게 총을 난사할 때와 비슷한 고향감을 느낀다고 한다. 다섯 번째, 에이미는 혁신적인 기능형 속옷으로 지퍼를 입고 있는데 아래쪽도 지퍼가 있는 지팬이다. 여담으로 이 지퍼는 장식이 아니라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보인다. 여섯 번째, 에이미의 메모리얼에서 에이미가 고른 승부 속옷의 착용 모습. 팝튠 센세가 1주년 축전으로 그려주셨다. 일곱 번째, 1주년 기념 PV에서 에이미는 눈 내리는 추운 겨울이라 그런지 다른 때보다는 좀 더 따뜻하게 홀터넥 스웨터를 입고 평소 SD 이외에는 잘 입고 있지도 않는 코트까지 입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 여덟 번째, 에이미는 밝고 건전한 블루아카가 언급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아주 건전하고 밝은 학생이다. 비록 코하루 마크를 떼어낼 수 없는 학생이지만 아무튼 건전하다. 아홉 번째, 에이미는 지퍼라는 1차적인 이미지가 너무나도 강력해서 그런지 나름 떡밥 같은 리오가 만든 초현상 특무부의 유일한 초기 멤버라는 설정이라 의미심장한 대사들은 묻히는 편이다.
得意現象捜査部のエイミー。好奇警部。反 響がないって よく言われるけど、それがどん な意味なのかよくわからない。学 校、無事に卒業できるのかな。
열 번째, 에이미는 히마리 담당일진이다. 오늘은 이렇게 에이미를 알아보았지. 어째선지 코하루도 굉장히 많이 본 학생부였다. 모두들 날씨가 아무리 더워져도 벗고 다니면 감기 이전에 잡혀가니 주의하도록.
先 生、この服はどう？